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재석입니다. 오늘은 이수역 바디코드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근무하고 계신 이형정 물리치료사 선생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오늘 제가 필라테스에 관련해서 궁금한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질문을 추스려서 왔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질문 먼저 드려볼게요. 필라테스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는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필라테스는 재활과 치료 목적을 두고 발전한 운동이라 자세 교정이나 근력 강화로도 많이 하시고요. 아니면 요즘에는 다이어트나 몸의 라인 강화 목적으로도 많이 하고 계세요.
음, 이게 처음에는 아파서 통증 때문에 오더라도 통증이 좀 관리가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체형 교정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라인 같은 것도 잡고 다이어트 목적도 같이 하고, 다양하게 아픈 사람부터 건강한 사람들까지 모두가 할 수 있는 운동이네요.
네.
어, 그러면은 이제 아픈 사람들도 하지만 다이어트도 하신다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다이어트, 어떻게 필라테스에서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필라테스는 코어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코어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전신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게 되면 운동하는 시간뿐 아니라 운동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체지방 분해가 이루어지면서 체지방 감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음, 이게 신진대사가 증가돼가지고 기초대사량도 올라가니까 얘가 밥을 먹더라도 기초대사량이 올라가면은 에너지 소모를 하거든요. 먹는 중간에도 살이 빠지고, 그리고 코어 머슬과 그리고 일반적인 근육들, 겉에 있는 골격근이 같이 사용되면은 원 플러스 원으로 에너지 소모를 많이 해서 다이어트 효과적이겠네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저희가 필라테스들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매트 필라테스 그리고 기구 필라테스가 있었는데 그 차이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매트 필라테스는 보통 내 몸으로 내 근력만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고요. 기구 필라테스는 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운동인데 매트 필라테스로 먼저 기본기를 다지고 동작을 익힌 다음에 기구를 이용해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보통 매트에서도 진행하고 기구에서도 진행했다가 여러 가지로 번갈아 가면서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매트 따로 뭐 기구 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같이 병행해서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예, 그러면은 이제 필라테스를 할 때 센터에서도 하고 집에서도 하고 다양한 곳에서 공간에서 하는데, 이 필라테스 할 때 주의사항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몸의 정렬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거울을 보시면서 내 자세가 허리가 너무 꺾이진 않았는지 등이 너무 굽어있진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이 필라테스 할 때 옆에서 잡아주는 사람이 있다면은 괜찮겠지만 혼자 할 때는 웬만하면은 앞에 거울을 두고 자세를 보면서 잘 운동을 할 수 있게, 음, 그렇게 주의사항이 좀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필라테스 제가 검색해봤더니 아까 전에 매트 필라테스, 기구 필라테스가 있었는데 거기에 관련 센터들이 엄청 많았어요. 저희 집에 오 분만 걸어가도 여기 센터, 저기 센터 이렇게 센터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센터들을 고를 때 팁 이런 거 있을까요?
음, 요즘에는 정말 센터가 많은데요. 센터마다의 장단점이 있어요. 알아보시고 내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매트 필라테스와 기구 필라테스를 함께 진행할 수 있는 곳, 아니면 아, 이왕이면 유산소도 같이 병행할 수 있고 다양한 근력 운동도 같이 진행해서 다양성을 줄 수 있는 곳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필라테스를 센터로 고를 때 본인의 목적에 뭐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체형 교정이라든지 이런 목적에 따라서도 장단점 있는 곳을 찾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좀 다양하게 매트 필라테스, 기구 필라테스 아니면 그 다음에 또 근력 운동까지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곳들을 방문해서 상담해 보고 고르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오늘 이렇게 이수역의 바디코드에서 필라테스 강사를 근무하고 계신 물리치료사 이형정 선생님과 인터뷰를 잠깐 해봤습니다. 예, 필라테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이 갖고 있는데요. 한번 이 영상 확인해가지고 본인들의 맞는 곳을 골라가지고 좋은 운동 하실 수 있게 바라겠습니다. 예, 모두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모두 건강하시고요. 안녕. 음.